저는 지난 9월 이 군소음 피해 지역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 위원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충남에는 군소음 피해 지역이 현재 5개 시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서산이 9,000명 이상으로 규모가 제일 큽니다. 그동안 수십 년간 국가 보안 어떤 시설 차원에서 주민들께서 그동안의 피해를 꾸준히 감내하고 계셨는데요. 다행스럽게도 2019년 11월에 군소음법이 제정되면서 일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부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시기에 민선 8기가 시작됨으로써 도지사께서 시도 도민과의 대화를 방문하면서 2022년과 23년, 24년 피해 지역 도민께서 꾸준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들을 저를 비롯한 우리 충청남도의회 의원님들께서 허투루 듣지 않으시고 이번에 적극 참여하셔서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도민들께서 주신 말씀 잘 새겨 듣고 이제 우리 위원회에서 어떻게 무슨 역할을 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심도 있는 논의를 또 통해서 우리 도민들께 어떻게 적절하게 보상이 이루어질까에 대한 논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 군소음 피해 지역에 소상공인을 비롯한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도 영역을 넓혀서 어떻게 주민들께 보상이 이루어질지 고민도 하고 있고, 기존에 했었던 어떤 보상 차원의 이런 것을 넘어서 주민들께서 참여해서 주민들께 소득이 이루어지는 그런 방법이 또 뭐가 있을지 우리 충남연구원과 함께 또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 군수님들과 포함하여 충남신용보증재단 그리고 충청남도 의회 그리고 충청남도와 함께 상생협의회를 구성해서 우리 주민들께 도민들께 실질적인 체감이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예산 확보라든가 지원 정책을 만들겠다는 꼭 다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특별위원회 구성이 좀 다소 늦은 시기감이 있습니다만 활동기간은 현재 내년 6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그 시간 안에 시작을 실행을 꼭 하여서 또 연장이 돼서 우리 도민들께 체감할 수 있도록 정책을 만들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충청남도 특별위원회 군소음 피해지역 특별위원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열심히 의정활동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